이제 저는 여기서 한번 구이에 대한 정의를 한번 내리고 싶어요. 사람들은 그 아홉 구자에 초점을 두어가지고 동이족은 아홉 개의 부족이다. 근데 아홉 개의 부족이 있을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환단고기를 보면은 환국시대 때 환인의 형제가 아홉 명이었다 그래요. 그래서 본래 우리 민족을 구한족이라고 불러왔어요. 그러다가 이제 배달국 시대에 가면서 구려족이라고 불렀어요. 이제 여라는 것은 그게 검을 여자인데 이제 먼 동이 부옇게 어둠을 헤치고 온다는 그런 뜻인데, 그래서 이제 구려족이라고 불렀고 그 뒤에 이제 그것이 변해가지고 구이족이 되었거든요. 그래서 이 구이라는 것은 본래 우리 민족이 아홉 집단에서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구한, 구려, 구이가 된 것이지, 중국 사람들이 정말 그 아홉 개의 부족이 있어가지고 아홉 개가 있었던 것이 아니거든요. 근데 이제 후한서 같은 걸 보면은 견이, 우이, 방이, 황이, 백이, 뭐 풍이 해가지고 적이 아홉 개를 맞추거든요. 그러니까 남이를 집어넣어서 뭐 십이가 된다. 그런 건 전부 저는 의미가 없다고 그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예.